이 세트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어, 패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좀 다채로운 픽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동안 보지 못했었던 탐켄치에 대한 부분도 이번 경기에 등장을 했습니다.
아.
뭐 걷어들이는 어, 그런 킬들은 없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육 렙에 강한 정글러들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그런 킬까지 이어지고 있지 않은
네.
와, 리신 신드라의 이 대이 교전에 오!
모습이고요.
아, 묶였어요.
오, 네, 자, 어, 네, 발이 묶였네.
오!
오! 네, 공간 내구로 들어가요.
잠깐만요, 이거
잡았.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근데 점멸로?
이러면 와, 어, 그리고
오! 와!
반대편에서!
근데 피오라가 근처까지 오긴 했거든요. 플래트까지 와 있어요.
네.
아, 그래도 풀베는 풀베는 죽었죠?
이거 풀베를, 예, 풀베를 잡았죠.
네.
이러면 킬 누가 먹을까? 플레타.
어,
플레타가 플레타가 먹습니다.
와,
플레타가 그래도 먹었네요. bottom도 라인을 밀고 왔기 때문에 씨에스 손실이 네, 크지 않은 것으로 보이죠?
음,
딱 선 넘지 않고 그 안에서 논다.
음.
그 안에서 메이드 해 나간다.
그렇죠. 사실 두 팀 다 후반 value도 어느 정도 좋은 팀이기 때문에 서로 별로 안 급한 것 같아요, 지금.
음,
네.
서로 할 말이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그런 거 같아요.
예, 디알엑스 입장에서는 나를 어차피 사이드 주도권 잡을 수 있고 자야도 캐리 되고 라이즈도 크면 어느 정도 대장군 역할을 해줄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반대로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징크스 하드 캐리 가능하고 신드라 있고 크산테 있으니까 서로 그새 신경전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서로 뭐 바라만 보다가 결국 큰 싸움 한번 벌어질 텐데 그게 드래곤.
그렇죠. 그게 이번 용. 네. 오, 궁 써라 이거거든요.
오, 와, 와,
오, 네. 이악 물고 버텼어요. 궁 안 쓰고.
이야.
이악 물고. 근데 이, 이가 좀 많이 네.
미드 공성?
근데 이가 상했죠?
공성? 성공인데요, 이거? 이거 성공이에요?
네, 이가 좀 많이 흔들리거든요.
이가
어, 그리고 지금 피에로, 피에로,
네, 이악 물고
상했어요.
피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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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에로,
버텼는데. 오!
음파 맞추고 들어가 피에로 잡아냅니다.
피에로 죽었어요.
토스!
아, 이거는 지키려고 하다가, 어, 그리고
아!
아! 신난다, 신난다.
라엘이 추가 킬.
어, 탐켄치가 있기 때문에 와!
잡아.
아니, 신드라가 지금 더블 킬?
오공도 죽었어요, 오공도!
위에서도 잡혔어요.
이러면
디플러스 기아가 재미 다 볼 거 다 보고
삼용? 그거보다 바론이 좋아. 바로 들어가거든요.
야,
드래곤보다 바론이다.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
네.
다시 돌아왔다. 기억을 되찾아 디플러스 기아.
그렇죠.
이거는 막아내는 게 불가능할 것 같은데 뭐 어떻게든 비벼보려고 하나요?
아, 어, 이거, 어, 이거는 근데 네, 막기보다는 빨리 라인 관리를 해주는 게 좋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게 글쎄요. 어떻게든 비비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어, 그래도 타나토스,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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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저저저저저저저.
오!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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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밀려났어요.
오, 네, 이게 네.
예, 이래 이래 마무리가 마무리가 어, 예.
오!
어 나름 또 마무리가 어 바로 네 <laughs> 바로 죽였어요.
바로 바로 바로니 죽였어요? 네.
바로한테 골드
어,
바로 어 그리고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도 앞으로 앞으로 들어갔어요.
어 아니 그리고 라칸 라칸 라칸이 와가지고 뭐 할 수 있나요?
세트 세트.
일단 빠져 나르가 어 예.
공간 왜곡?
네.
니 아니고.
네.
오, 그래서 변수를 만들어냈네요, 디알엑스.
심현 선수는 일단 거리를 좀 벌렸고 그리고 어 집 못 가게 집 못 가게 집 못 가게.
오, 어, 잠시만, 잠시만요.
와!
야! 세탭!
세트 아니, 아니 이 대 오 상황이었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이거는 피로도 정말 잘해줬죠. 그리고 잠깐만요, 이게 플레타도 왔어요.
또 또 또 또
잠시만요.
플레타도
루시,
또 또 또 또 또 또.
왔어요. 오공이 오공이 오공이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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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어!
와!
잠시만요.
아니 뭡니까?
이게 무슨 상황이죠?
아니 이게, 이게 무슨 게임이에요? 이게 디알엑스
디알엑스!
디알엑스
에이스!
에이스! 디알엑스입니다!
분명히 이 대 오여서 라인 관리하는 게 어떤가 저희도 말씀드렸었는데 변수를 만들어냈습니다.
아니 와 끝까지 비비면서 말씀하신 대로 변수를 창출해냈습니다.
여기서 네. 아, 네. 그래서 타나토스가 먼저 들어갔다가 피가 단 게 좀 많이
네.
진짜 자그마한 빈틈을 손에 꽉 주면서 쫙 벌렸어요.
크리티컬했고, 그렇죠. 네. 사실 바론만 먹고 빠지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와, 와 앞선별 그리고 신드라 녹였고요.
스스로.
라칸이 왔어요. 라칸이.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도망가려고, 예, 도망가려고 하는데, 예, 페로가 기어 누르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쭉쭉 들어가죠. 쭉쭉 들어가죠. 네. 그래서 리신도 살 수 있었는데 징크스를 지켜주려다가 징크스를 지켜주려다가 그래서 에어본이 당해요.
기어 누르는데, 예, 흑!
아,
와, 그래서 바로 또 라이즈가 징크스 잡고 킬 먹고, 예, 부지런히 왔거든요, 이 친구들도.
그리고 루시도 도와주려다가 네, 열심히 달려왔죠.
아.
열심히.
여기까지 달려와서 루시가 잡아내주는 모습.
와, 아니 게임이 어어 라, 라칸
그리고
오, 네, 라칸 죽었어요.
반대
라칸 죽었어요.
라칸 죽었어요. 라칸 죽었어요.
상황이 또
그리고
라칸이 죽었어요.
나왔습니다.
드래곤 드래곤 예,
어, 드래곤 먹고 빠져야겠죠? 어, 그리고 세탭이 계속해서 맨 앞에서 지금 playmaking 하려고 분주하게 돌아다니고 있죠, 지금.
음, 디알엑스 다시 밀고 나오면서 bottom 포탑
예.
네.
공성 성공.
그래도 디플러스 기아는 top 타워 따라가면서
네. 와,
교환을 해주려는 듯한 디플러스 기아고요.
장군봉군인데요.
예, 근데 이제 주도권을 잡았죠.
네,
원래는 이제 징크스도 이제 계속 푸시를 할 수 있었고 신드라도 푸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맞습니다.
네.
오히려 이제
어?
자.
자야와 라이즈가 푸시하면 어 근데 이거 신드라도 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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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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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가
신드라도 근데 신드라도 세요?
어.
오!
어, 네.
어 그래도 이거 풀베는 와!
풀베는 살았. 자.
타나토스가 구원 투수로 등장해서 살려주는 데 성공했습니다.
아,
네.
물론 이렇게 손해는 좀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네. 어, 앞으로 뭐 뭐 안 되죠? 네.
예, 여기까지죠.
<laughs> 네.
자, 디알엑스는 일단 bottom 이 차까지 날립니다.
그렇죠.
바로는 십 초 남았습니다.
바론도 나오긴 했는데 두 팀 다 먼저 치기에는 좀 부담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쵸, 예. 리스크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번에 신드라가 top 하나 밀고 내려오면서 용싸움 할 거거든요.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어, 그래서 top 쪽에 보이니까 크산테를 먼저 물어보는 건데 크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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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요,
어, 예, 그 상태!
타나토스 잡아냅니다.
죽었어요.
이걸 순간적으로 포커싱해서 크라스,
네.
오, 이러면은
크산테를 잘라냈고요.
사실 크산테라서 살짝 방심했죠.
잠깐만요. 예.
나 크산테인데 죽일 수 있어 라고 하다가 죽었습니다.
네.
이런 바론이 나온 상황이거든요, 바로.
어, 그렇죠. 지금 오공 라칸이 별거 안 쓰고 잡은 거예요.
네. 오늘 근데 자야 위치가 자야 위치가 오 이러면 자야 공 빠졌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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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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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예.
그리고 바론
어, 적당히 하고 잘 빠졌네요, 그래도.
네.
바로 버스트!
어, 네, 바로 데미지 빨라요, 데미지 빨라요.
버스트!
잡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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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그리고 역으로 전투 개시!
어, 오히려 오히려 파.
그리고 치고 나옵니다.
어, 네, 탑캐치 한번 살려주긴 했거든요.
자야가 뒤가 잡았습니다.
아, 근데 너무 편안하게 프리 딜을 넣었는데.
네. 자야가 다 쓸어담는 그림 아닌가요, 이거?
아,
와!
야,
디알엑스!
라이즈 triple kill 디알엑스!
디알엑스 에이스!
오, 이거 시간, 남은 시간 좀 봐야겠는데요?
설마 타나토스는
시간 봐야겠는데요? 네, 그 상태가 나오긴 하는데.
크산테가 나오긴 하거든요. 크산테로 막을 수 있나요 지금?
네, 이게 탐켄치 이십 초.
네.
그 상태 혼자인데요.
지금 피상황이 너무 좋다 보니까 디알엑스
그 다음 연타로
한 번
더
나오는 인원이
더
욕심, 네,
탐켄치거든요?
해보나요?
더 욕심 부릴만 하거든요 실제로.
설마. 자,
어!
갑니다, 갑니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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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자, 아, 다시
대위기!
잠시만요, 잠시만요.
한 번 더 크산테 쪽!
터져요, 터져요.
바로 터뜨렸어요!
잠시만요, 이러면 끝날 것 같은데요, 디알엑스.
끝났어요. 끝났는데요!
디알엑스!
이걸 이 대 영으로 끝내나요?
야!
와, 디알엑스가
국각은 없다!
팔 거기서 끝내자! 여기서 경기 끝! 제제!
최대.
제제!
가장 큰 두 개의 산 중 하나를 정복해냅니다. 디알엑스입니다.
야, 디알엑스 진짜 일 라운드 후반부부터 지금까지 미라클 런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와,
네.
매치 구 연승!
구연승,
구연승째.
야.
구연승.
말도 안 되는 연승 행진.
그런데다가 현재 일 위 디플러스 기아를 상대로 이 대 영 완승!
와,
와.
여기서 여기서 탐켄치를 물어주고 징크스를 문 게 너무 좋았어요.
분명 그 네.
그래서 탐켄치가 살려주지만 결국에 징크스 딜각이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플레타가 뒤에서 다 때리고 그 안쪽 들어가서 세탭이 또 때려주는 그런 모습까지.
그렇죠. 예. 라이즈의 공간의 곡 활용도 굉장히 좋았고요.
예.
야, 진짜 기가 막히네요. 와, 디알엑스 이 정도인가요?
한 방이 있네요. 아니, 이렇게 저력이.
아니 계속 승수를 쌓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제는 강팀으로 분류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저희도 느끼고 있었죠. 그런데 와, 디플러스 기아를 상대로 이 대 영 완승을 거둔다. 이거 진짜 쉬운 게 아닌데
네.
그러니까요.
해냈습니다.
그리고 아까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알엑스 입장에서는 우리 디플러스 기아가 가장 까다로운 것 같다 이런 말 많이 했었거든요.
이제 음.
네,
근데 오늘 극복해내면서 이러면 이 위까지 올라간 거 아닌가요? 디알엑스? 네.
잠깐만요. 이거 아 아직 예 아직 득실 때문에 그 체인지는 되지 않았는데 남은 경기 결과에 따라서 충분히 뒤집어질 수도 있다.
맞습니다. 네.
음.
일단 매치 승패는 똑같아졌어요.
그렇죠.
십삼 승 사 패. 와,
일단 서북부 중 top 투 중에 하나를 정복해냈다라는 게 디알엑스.
어.
와, 진짜.
그리고 나르들 뭔가요 이거?
나르딜. <laughs>
어, 예.
나르딜 네. 사실 크산테를 많이 때려서 크산테의 등 근육을 네.
그러게요. 그 상태는 딜이 너무 적게 나오긴 했네요. 이게.
예, 예.
네. 야, 아니 왜 레드 진영에서 굳이 오pick으로 막pick으로 나르를 하지?
에...
이유를 보여줬습니다.
네.
저는 사실 나르 보면서 아 이거 약간 맛이 떨어지는 선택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계속했었는데, 야
그렇죠.
아, 참. 디알엑스 결국.
물론 중간중간에 뭐 잡히는 장면도 있고 뭐 역습을 맞는 장면도 있고 했습니다만 확실히 나르pick의 이유는 딜량에서 확인이 된 것 같고
네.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디알엑스 진짜 대단합니다.
특히 바론 쪽에서 이제 나르와 이제 라이즈가 이 대 오로
아니 그렇죠.
네.
맞습니다. 거기서 막 밀어낸 게 진짜 와, 거기서
상대를 네. 거기서부터 역전이 만들어졌죠?
네.
라이즈가 순간 앞점멸하면서 막 딜각 잡는 것도 엄청 매서웠고 또 피에로가 저 멀리서부터 <laughs> 열심히 달려와서 징크스 귀환하는 거 붙들고 늘어지는 그 장면도 떠오르고 그리고 오공 자야가 막 불이 나게 달려와서 추가 킬을 만들어내는 그 장면, 거기서부터 디알엑스가 좀 회복세에 접어들지 않았나.
그쵸. 음.
맞습니다.
그래도 저는 디플러스 기아가 드래곤 스택도 잘 쌓았고 그래서 징크스 계속 잘 키우면은 전술상 우위에 있다고 봤는데 그런 그림이 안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디알엑스가 오늘 경기 승리하게 되면서 십삼 승 사 패 플러스 십삼 점. Dplus 기아는 십삼 승 사 패 플러스 십사 점.
아,
딱 일 점 차이로 보이거든요. 제가 계산했을 때는 그렇습니다.
네.
득실 차이가 딱 일 점 차이로 아직까지는 순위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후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그 순위가 확 뒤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디알엑스 입장에서 남은 경기가 <clears throat> 케이티의 경기고 자력으로 일 위까지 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냈죠 지금.
네. 그렇죠. 디플러스 기아 잡았다. 이제 케이티 잡으러 가자라고 아, 디알엑스는 얘기하고 있을 것 같고, 디플러스 기아는 일단 오늘 디알엑스에게 일격을 맞았기에 다음 경기 티원전, 그 티원전에 모든 걸 다 걸어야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와, 티원전 진짜 무조건 이겨야겠네요.
그러게요.
네. 디알엑스 지금 와 진짜 좋은 의미로 미친 거 아닌가요?
그렇죠.
<laughs> 아니
파멸적 구 연승.
네. 그 진짜 파멸적이습니다. 경기력 자체도.
네.
자, 피오지 이번에도 만장일치랍니다. 오늘 만장일치 많이
와
와,
나왔는데 오늘 마지막 경기에서도 만장일치 피오지가 나왔습니다. 그 만장일치 피오지 보여주시죠.
세탭의
와, 세탭
세탭!
라이즈 아니 no
자,
no death.
death였네요.
맞아요. 예.
킬관율 백 퍼센트.
자, 세탭.
야, 와 진짜 나르가 분명 그 이 대오 한타에서 멋진 기여도를 보여준 건 맞지만 사실 라이즈가 딜러 역할을 해줘야 뭔가 비벼질 수 있는
뭐, 예.
그렇죠.
상황이었는데 진짜 칼 같은 앞점을 막 신드라 마무리 끝까지 붙들고 늘어지는 플레이, 그리고 마지막 이제 와 공간을 활용해서 상대를 확 덮치는 플레이까지 보여줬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마지막 한타 때는 트리플 킬까지.
음.
그렇죠.
정말 멋졌습니다.
막 안쪽 막 후벼 파고 들어가서 한 명씩 한 명씩 다 다운 시켜버리고, 아, 세탭이 오공칠이라는 그런 케이디에이를, 아, 놀라운 케이디에이를 좀 보여주게 되면서 이번 두 번 세트의 승리 일 등 공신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과연 디알엑스 선수들은 어떤 이야기를 할지 인터뷰 만나보시죠.
세탭.